도락산 광덕사 대법당, 오늘 대청소의 날입니다. 말 그대로 대법당입니다. 아, 오 층 건물을 완통을 해서 자, 백만불전 부처님과 자, 이렇게. 자, 우리 최 사장 말, 야, 오늘 너 복 많이 쌓는다. 오늘 부처님, 야, 청소하는 거 대, 대, 오늘 대복 쌓는 거야. 우리 정 사장님과 자, 청소. 자, 우리 영철이, 야, 불고 땡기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엄청나게 큰 목탁입니다. 자, 얼른 청소 심하게 하자 이제. 야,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십시오. 끝장납니다, 여기는. 아직 완공이 덜 돼서 바깥에 보기에는 좀 그런데 안에는 아, 기가 막힙니다. 아, 부처님 상단과 중단.